여러분 안녕하세요. 링컨 학교가 삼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링컨 학교에 오셔서 배우게 되실 요가 몇 가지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가 동작을 통해서 키도 쑥쑥 크고 멋지고 예쁜 몸을 만들어 보아요. 네, 첫 번째 동작은 두 발을 이렇게 앞으로 모아줍니다. 허리는 반듯하게 펴주시고 어깨에는 긴장을 풀어주세요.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 줍니다. 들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한쪽 발을 왼다리를 옆으로 뻗어주시고 오른다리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굽혀서 당겨주세요. 마찬가지로 척추는 바르게 펴주시고 숨을 들이쉬면서 두 팔을 수평으로 뻗어줍니다. 내쉬면서 천천히 옆으로 왼쪽으로 내려가 줍니다. 발이 닿지 않는 학생들은 갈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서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. 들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십니다. 오른다리를 옆으로 반듯하게 펴주시고 왼다리는 구부려서 앞으로 당겨줍니다. 숨을 들이쉬면서 천천히 수평으로 팔을 뻗어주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. 들이쉬면서 천천히 올라옵니다. 세 번째 동작은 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다리는 십일자로 벌려주시고 두 팔은 가슴 옆에 놓습니다. 숨을 들이쉬면서 천천히 고개부터 쭉 올라옵니다. 어깨가 귀와 최대한 멀어질 수 있도록 밑으로 내려줍니다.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. 다음 동작은 두 다리를 손으로 잡아서 숨을 들이쉬면서 천천히 두 다리를 위로 올려줍니다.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와 줍니다.
다음 동작은 두 팔과 다리를 수직으로 짚어주시고 숨을 들이쉬면서 척추를 쭉 위로 내쉬면서 등을 둥글게 들이쉬면서 척추를 쭉 늘려주시고 내쉬면서 아랫배를 당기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. 이 동작을 다섯 번에서 여덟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 요가 동작을 통해서 몸과 마음의 준비를 잘해서 삼 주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